저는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최예진 양의 아버지 최원곤입니다. 지금까지 이 아빠 큰딸로 태어나서 아빠 엄마 옆을 지켜주며 믿어줘서 고맙다. 아빠 엄마는 우리 예진이가 지금까지 살아온 큰 버팀목이자 삶의 목적이었다. 아빠가 있었던 모든 일 중에 재밌었던 일, 즐거웠던 일, 매년 같이 다녔던 가족여행 등 좋은 추억만 쏙쏙 빼서 가길 바란다. 우리는 너희를 항상 응원하고 기도할 테니 너희의 인생을 멋지게 살길 바란다. 우리 공주 최예진, 사위 배진우, 사랑한다.
진우야, 아빠야. 오늘 결혼 축하하고 아빠가 그동안에 우리 진우를 지금까지 이렇게 키우면서 특별히 잘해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결혼을 하고 너무나 의젓하고 보기가 너무 좋았어.
진우야, 어, 예진이랑 어, 행복하게 잘 살고 조금씩 양보하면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어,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래.
우리 딸 그리고 사위 진우 건강하게 이쁘게 행복하게 서로 이해하면서 쭉 살아. 사랑해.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우연한 계기로 만나 두근거렸던 첫 만남을 기억하고
운명 같은 당신 덕에 누리게 된 오늘의 행복에 감사하며
앞으로의 모든 날들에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되어 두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 신랑 아버지 배종만.